그 뭐 외제차 사면은 그나마 다른 차들은 보증기간 끝나면 오래 못 하잖아요.
장고장들 돈 조금씩 조금씩 먹기 시작하죠.
네. 네. 근데 렉서스는 그런 건 없으니까.
아, 아, 너무 좋은 선택 잘 해주신 것 같아요.
음.
저희 서비스 센터 들어오는 차들 보면 진짜 막 삼, 사십만 탄 차들 와서 엔진오일만 갈고 막 가거든요.
음.
<laughs> 진짜 내구성 하나는 정말 예, 잘 만들어갖고 승차감도 아주 좋고, 그래서 차량 잘 행복하게 타시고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판매앙 김주호입니다. 조금 후에 한 이십 분 뒤에 저희 엔엑스 삼오공 에이치 럭셔리 차량 출고가 있어서 미리 저희 출고장에 잠시 나왔습니다. 어, 이번 또 센트럴 모터스에서는 많은 차량들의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엔엑스보다는 이에스 차량들이 꽤 많이 있네요. 뭐 저희 거의 투톱이죠. 엔엑스, 이에스 뭐 아주 많은 판매량들을 네, 항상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차량들이고요. 어, 소닉 티타늄이에요. 아주 예쁜 저희 시그니처 컬러 나와 있고, 또 보통 헤이즐 시트들 항상 많이 하시는데 이 차는 또 아주 예쁜 이렇게 다크 로즈 시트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저희 법인 대표님이신데 어, 아주 화려하고 되게 예쁘신 법인 대표님이세요. 그래서 이런 예쁜 또 다크 로즈 시트로 계약을 해주셨습니다. 지난주 월요일에 저희 전시장에 이제 방문 주셔서 상담하시고 어, 아주 멋있게 거의 뭐 옷 쇼핑 하시는 것처럼 <laughs> 네, 너무 시원하게 그냥 계약하고 차를 구매해 주셨어요. 예, 덕분에 뭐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이번 달에 한 대 더 좀 판매를 할 수 있게 되었네요. 예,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판매앙 김주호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프리미엄 차량 리뷰하면서 출고기 찍으면서 잠깐 차량 리뷰 해드렸었는데, 네, 또 이제 럭셔리로 해서 프리미엄 모델과 뭐가 다른지 간단히 안내해 드릴게요. 보시면은 이 tripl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죠. 이제 adaptive auto high beam이 작동된다고 보시면 돼요. 단순히 auto high beam을 켰다 껐다만 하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좀 조절해주는, 네, 이런 게 또 들어가 있고요. 휠이 네, 짙은 그레이의 더블 스포크 휠에서 음, 이렇게 좀 디자인이 변경이 되죠. 그리고 이제 뭐 차 구매하실 때 많이들 원하시는 이런 around view, 이렇게 카메라 달려 있죠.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요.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. 아, 사실 이게 또 우리나라 차 살 때는 뭐 돈만 내고 바로바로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라 뭐 이런 옵션이 있다고 생색내기가 좀 그런데, 예, 어쨌든 저희 이제 럭셔리 등급을 하시면 이런 옵션들과 이제 마크 레빈슨 오디오로 또 업그레이드가 좀 되고 있고요. 예, 이렇게 아주 예쁜 멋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이천사백팔십칠 씨씨 차량이에요. 복합 연비가 이제 십사 점 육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
저공해 이 종이라 뭐 공항 주차장, 공영 주차장 이용하실 때 이제 오십 퍼센트씩 주차요금도 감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뭐 저희 뭐 간단히 디자인 소개해드리면은 이런 시그니처 디자인인 네, 스핀들 그릴과 이렇게 측면에 보시면은 저희 렉서스가 참 이런 선 예쁘게 잘 빼는 것 같아요. 정말 멋있는 이런 캐릭터 라인들이 쭉 있어서 뭐 예, 아주 멋있는 뭐 측면 라인도 보여주고 있고요. 이 이래치도라고 해서 손잡이 당기는 게 아니라 얘는 고정이거든요. 이 안쪽에 버튼 눌러주시면 열려요. 당겨만 주시면 이렇게 문이 열리게끔 이렇게 아주 예쁘게 돼 있고요. 얘도 그냥 눌러만 주시면 문이 열리게끔 네, 이런 이래치 도어가 적용이 돼서 전자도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물론 뭐 비상 상황 시에 긴급으로 탈출하실 수 있게끔 수동 개폐 방식이 다 탑재가 돼 있습니다. 네. 뭐 휀다 부분도 이렇게 쭉 보면 뭐 아주 멋있게 잘 나와 있죠. 뭐 저는 저희 엔엑스, 알엑스 이 에스유브이 라인들은 이 뒤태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뒷모습 보시면은 렉서스 레터링 로고가 아주 멋있게 들어가 있죠. 저희가 이에스 모델은 그냥 렉서스 L 이렇게 로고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에스유브이들은 이렇게 레터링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좀 더 아름다운 뭐 그런 모습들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간단히 잠깐 실내 좀 한번 볼까요? 어, 코감기가 걸려서 실내는 네, 저희 차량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. 잠깐 시동을 한번 좀 걸어볼게요.
심카드가 없습니다. 심카드를 넣어주세요.
네, 럭셔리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우수하죠. 일 열에서 봤을 때는 뭐 요런 느낌. 어, 이 열에서 잠깐 한번 볼까요? 이 열에 앉아서 보면은 이렇게 머리 위까지 다 열리기 때문에 동승자분들이 개방감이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. 네. 이렇게 아주 넓게 네, 잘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판매앙 김주호입니다. 오늘 카메라를 두 번째 켜네요. 어, 아까 점심쯤에 고객님 엔엑스 삼오공 에이치 럭셔리 출고해드렸고요. 오늘 또 한 일곱 시, 지금 저녁인데 저녁 일곱 시 반쯤에 이제 또 엔엑스 삼오공 에이치 이번엔 프리미엄입니다. 프리미엄 모델 소닉 티타늄 고객님 이제 출고 받으러 오시는 중이셔갖고 차량 와서 이렇게 예쁘게 잘 준비해놨습니다. 아우, 날씨가 엄청 더워요. 지금 뭐 밖에 해지고 있는데 햇빛이 진짜 장난 아니네요. 어, 오늘 출고하는 두 대 다 엔엑스 삼오공 에이치고 한 대는 프리미엄, 한 대는 럭셔리, 둘 다 소닉 티타늄 컬러입니다. 동일하게 티타늄 컬러고요. 이제 시트색은 이제 럭셔리 모델은 네, 여성 대표님께서 하셔갖고 다크 로즈를 하셨고요. 요번에는 이제 헤이즐입니다. 네, 저희 뭐 항상 인기 많은 제 영상에서도 여러 번 출고기 소개해드렸던 뭐 이런 소닉 티타늄의 헤이즐 시트 이렇게 준비해서 곧 출고드릴 예정이고요. 고객님께서 아산에서 오세요. 멀리 아산에서 지금 저희 출고 받으시러 여기 용인 기흥까지 오시느라 좀 고생하고 계시는데 아마 차가 좀 많이 밀리셔서 좀 힘드실 것 같습니다. 고객님 도착하시는 대로 잘 차량 인도 받으셔갖고 무사히 또 귀가하실 수 있게 출고 잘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로 사모님께서 운전 많이 하세요?
뺏기, 제가 뺏기는 거죠, 이제.
<laughs> 정확하게는.
네, 네, 뺏기는 거죠.
<laughs> 아, 네네.
이제 지가 타던 건 저 주고,
아,
옛날, 옛날 이에스는 제가 타고, 근데 이거는 새 거는 지가 타긴다고 하겠다.
네네. 아, 그러시겠죠?
딸, 딸, 딸 핑계 대면서.
네.
네.
<laughs> 따님 라이드도 하고 또 하셔야 되니까.
네.
네. 그러면 요거는 그렇게 나중에 사모님 연결만 해주시면 되고요.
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, 여기서 티맵 같은 것도 볼 수 있는 거예요?
네. 아, 여기서는 이거 연결이 돼야 돼요.
아, 연결이 되면, 연결이 되면 그래.
그 카플레이만 하면 티맵, 카카오내비, 네이버맵 이런 거 다 볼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그렇구나.
예, 큰 화면으로.
음,
그래서 뭐 유튜브 뮤직, 멜론 이런 것도 다 쓰실 수 있고.
아, 그래요. 좋다. 씨.
<laughs> 아, 네, 이게 못 누리시겠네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다 쓰실 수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네. 받으시고 제가 한 다다음 주 정도쯤이나 한번 일 개월 점검 관련해서 연락드릴 거예요. 그때 그냥 천안 쪽 가까운 데로 가셔도 되고, 뭐 괜찮으시면 뭐 이쪽으로 오셔도 되고요.
아, 예.
저희가 내년 되면은 동탄에도 오픈은 할 거예요. 근데 오, 거쪽 열면 그래도 조금은 더 가까워지시긴 하실 텐데 그래도 천안만큼은 아니라.
동탄만 돼도 가- 더 가깝죠? 음.
그쵸, 동탄만 훨씬 낫죠.
안 밀, 밀리는 길을, 밀리는 길을 안 오잖아요.
그쵸, 그쵸. 동탄부터 여기 올라오는 길이 많이 밀리죠.
아, 물론 동, 아, 근데 동탄 들어가는 길도 장난 아니긴 한데.
아,
네.
그 뭐 우리나라 차들은 그렇다고 쳐도 뭐 수입차도 또 몇 개 좀 보셨을 거잖아요.
아니요.
아, 수입차는 그냥 그냥 저희 거 렉서스로 하시려고, 아, 또 타고 계셨으니까 그게 조금 더 익숙하셔서 그냥 렉서스로 보셨어요.
네, 렉서스만 봤어요. 네. 네. 아니요. 그, 그 뭐 외제차 사면은 그나마 다른 차들은 보증기간 끝나면 오래 못 하잖아요.
장고장들 돈 조금씩 조금씩 먹기 시작하죠.
네. 네. 근데 렉서스는 그런 건 없으니까.
아, 아, 너무 좋은 선택 잘 해주신 것 같아요.
음.
저희 서비스 센터 들어오는 차들 보면 진짜 막 삼, 사십만 탄 차들 와서 엔진오일만 갈고 막 가거든요.
음.
<laughs> 진짜 내구성 하나는 정말 에, 잘 만들어갖고 승차감도 아주 좋고 이렇게 해서 차량 잘 행복하게 타시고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 중요한 것들. 다시방을 여기 한번 열어보셨어요?
아, 여기는 없어요.
밑에, 아, 거기는 잘 보셨어요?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야, 이거랑 이거 여기
가실 때는 하이패스 그냥 통과하세요. 없어도 그냥 통과하시면 나중에 어차피 집으로 그 오실 거거든요. 핸드폰이나. 그럼 그때 그냥 납부하셔도 돼요.
이거
렉서스는 진짜 뭐 제가 자주 못 뵙더라도 연락이라도 자주 종종 드리면서 그래도 계속 가니까 오래 타실 거잖아요.
아, 네, 그래야죠.
오래 타시는 동안 <laughs> 제가 자주 연락드릴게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어, 네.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나가시는 것만 봐드릴게요. 들어가세요, 고객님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. 오늘 또 이렇게 두 번째 출고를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. 어, 오늘 점심에 하고 오늘 또 저녁에 하고 좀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네요. 당직까지 서느라. 그래도 너무 무사히 잘 고객님께 좋은 차량 인도해드려서 아주 뜻깊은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. 어, 뭐 출고해드린 와중에 막 이거 잠깐 세컴도 있고 해가지고 막 좀 정신이 없었는데 그래도 고객님께서 잘 양해해 주셔갖고 인도 잘 해드렸습니다. 그럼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판매앙 김주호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